땅을 사야지. 두 배를 늘리고 싶으면. 펭귄컵. 오늘은 펭귄상이야. 펭귄상.
귀엽네?
귀엽지 이거 컵. 저는 퇴근을 해서 집에 가고 있습니다. 사람이 너무 많아서 말을 크게 못하겠어요. 오늘 회사에서 너무 바쁘고 신경 쓸 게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머리가 너무 아파요. 정신이 하나도 없고 너무 진 빠지고 힘들었습니다. 힘든 하루였어요. 그래서 얼른 집 가서 밥 먹고 쉬고 싶어요. 추워.
最終出社する瞬間、最終退勤する瞬間の立ち会
저는 지금부터 요리를 할 겁니다. 1분 링 육수 우리는 거. 이거 한 개만 하면 되나? 두 개 할까? 두 개 해야겠다. 우와! 넣고 넣고 면도 있죠. 소면, 이거 당면. 뭔가 찌도 다 좀 넣어야지. 면을 우와, 우와, 나 잘한다. 잔치국수 끝. 여기 다 가렸네, 김 때문에. 김 안에 김치도 있고 계란 지단도 있어요. 맛있겠죠? 김이 다 가려버렸어. 비주얼 좋았는데. 잘 먹겠습니다.
이런 다음 자, 내려가자.
엄마 좀 무서워.
엄마, 수 있어?
어. 용기를 줘, 엄마한테.
생각보다 훨씬 맛있다.
어.
어디 내가 여기까지 왔어.
저는 출근을 하고 있고요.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예요. 크리스마스 이브여서 오늘 퇴근하고 친구들이랑 그냥 뭐 집에서 놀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크리스마스 느낌 나는 니트를 입고 오랜만에 어그도 신었습니다. 저는 퇴근을 했고요. 오늘은 크리스마스 파티? 파티라고 하니까 좀 거창한데 아무튼 약속이 있어서 친한 형네 집으로 갈 거예요. 거기가 시모키타자인데 시모키타자 오랜만에 가서 우선 장부터 보고 아마 집에 가서 놀 것 같습니다.
電車到着時、通過時は。
아니 치킨이나 이런 거는 괜찮치고
형 근데 여기서 사도 되겠다.
여기서? 근데 맛 없잖아.
아, 맛없어? 아, 그러면 사지 말고. 난 몰라 잘.
뭐 살래?
엄청 많은데?
뭐 하지?
난 몰라 잘 게임. 재밌는 거 뭐가 있을까?
못 사.
동키 맞아. 비싼 거 굳이 살 필요 없어. 왜냐면 우리 분명 한두 번 하고 안 할 거란 말이야.
맞아.
그치?
뭐 사지?
여긴 플스고. 형 뭐가 재밌으려나?
아니 이 게임 있어 게임이?
짱구다. 그치?
친구야? 일본은 뭐해 원카드.
우노?
우노? 우노가 뭐야? 우노다.
우노?
우노가 뭔데?
우노가 뭔데?
예? 우노 몰라? 뭔가 이쪽에 있을 것 같은데?
물이 없지. 물이 어디 있을까요?
저기 저기로.
어? 저기 있어? 저기로? 왼쪽으로? 가자 가자. 단감 저거 뭐야? 단감명.
저거 아니 그 뭐지? 우리 그 팝업스토어 할 때 남은 거 다 갖고 왔어.
<laughs>
남은 거를 다.
크리스마스다.
뭐야? 샐러드도 같이 왔는데?
우와. 형 여기 신오쿠보에서 오는 거야?
와, 미쳤어.
그 치킨 진짜 맛있겠다.
아, 이거 두 개 시켰구나.
공만 치킨.
로제네?
떡볶이.
와, 이거는
피자. 와, 피자 근데 진짜 크다, 형.
그치, 맛있겠지.
김말이.
떨어졌어.
손으로 받아왔어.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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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손으로 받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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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다들 조심해.
와, 이거 좋다. 이거 사야겠다.
찍어봐, 다인님 그걸로.
예쁜 거 없는데?
아!
아,
형 괜찮아?
어, 괜찮아.
어떡해.
별로 안 뜨거. 그냥 따끔한 정도? 끝이야? 아, 세 개야?
세 개만 하자 그냥.
세 개 맞아. 우리 뭐 생일도 아니고.
아, 피자에 꽂고 있는 거야?
괜찮아?
응.
네 개, 세 개만 하자.
세 개만 해.
진짜 대박이다.
짠.
피자다.
자, 우리 짠하고 바로 메리 크리스마스 하는 거야.
뭐야? 술은 뭐야? 지금 뭐? 자,
짠.
자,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아, 친구.
친구, 친구,
아, 친구입니다.
친구?
친구.
자,
친구?
후턴.
흑당?
여기 이렇게 이름을 적었어, 그냥.
아니, 여기 좀, 여기 환기시켜야 돼.
어, 잘했어.
이런 다음에 이거를
추워? 아, 여기 춥지?
아니 괜찮아.
아니야, 아니야.
봐봐.
나 이제 안 추워.
열면 추워.
나도 안 보고 한번 적을게. 집중해.
그거잖아.
아니 근데 어떻게 뽑는
자기 거 가져가면 어떡해?
아, 그니까
거야?
그럼 반납해?
그래서 여기서 뽑으면 자기 이름을 뽑으면 다시 내려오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시 내려놓고. 아, 오케이, 오케이.
한 명씩 하자고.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이름이 적혀 있어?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유이부터 해.
아니 나 마지막에 나 그럼
나부터 할래.
나부터 할래.
아, 너부터 해, 너부터 해, 너부터 해, 너부터 해.
오빠부터 해. 오빠부터 해.
나부터 할래.
나부터 할래.
그래.
나부터 할래. 아, 나는 이거 할래.
아니 아 무서워.
어,
다 지금 보는 거야.
아 같이 보. 유이다.
그래.
유이다.
오케이.
어, 어,
아 얘기 안 해줘?
내 거 아니야. 내 거 아니야.
나 뽑을래, 나 뽑을래.
아, 마지막에 그럼 한 번에 공개하자고.
내 거 아니야.
어, 좋은데?
알아.
머리 좋은데?
아 오빠 머리 똑똑해 똑똑해.
그래? 아, 그래? 아.
머리 누구야? 그니까 너 골라.
자기 이름 아니면 돼.
오케이.
오케이. 오요. 생각보다 자기 이름이 안 뽑히나 봐.
어, 그럼 너도 안 하면.
아니.
아니야?
우와, 우와, 그럼 된 거야?
그럼 너 된 거잖아.
너 나지?
된 거잖아.
와, 대박이다.
아니, 뭐야?
자, 하나.
자, 잠깐만, 잠깐만.
어?
내 거 누구야?
하나, 둘, 셋 하면은 이렇게 싹 보여주는 거야.
어.
알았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수현 오빠다.
아,
아, 내 거네?
유이다. 다인이다.
아니, 나 좋은 거 뽑았어.
예!
<laughs> 뭐야?
내가 이게 제일 좋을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야, 오케이.
사이쇼하고 짱깨
じゃんけんぽん。あいこいしょ。じゃんけんぽん。
오케이.
너부터 받아.
나 현우님 거.
아, 내 거? 아, 아니, 나는 내가 사고 싶은 거 샀어. 내가 받고 싶은 거.
아, 갑자기 부담스럽네.
뭐야? 그게?
아니, 다 좋은 거 산 거 아니야, 방금?
나는 이게 뭔지도 몰라.
아니, 근데 너 갖고 싶은,
어떤 용도인지도 몰라.
아니, 너 갖고 싶은 거라며.
나는 진짜 이게 무슨 용도인지도 몰라. 이게 어디서 필요한 거고 어떻게 쓰이는 건지도 몰라.
뭐야? 왜 샀대?
근데 너무 귀여워.
귀엽다.
응. 근데 이거 <laughs> 내 선물이야.
아,
아, 너무 귀엽다.
나는 유인님 좋아해줘.
좋아해줘. 귀엽지 않아? 너무 귀엽지? 봐봐.
귀여운데? 어떻게 넣어?
몰라. 이 대가리 여기서.
여기에다가?
<gasps> 뭐야, 귀여워. 귀여워.
뭐? 누구 줬어?
세균맨, 세균맨.
여기 안에 뭐가 많아.
우와!
과자
뭔데?
다 자기는
들어가 있는데?
아, 과자야, 과자야?
몰랐어?
과자 들어가 있어.
아, 개웃기네.
귀여워. 아, 그냥 보관함 같은 건가?
근데 과자도 주네?
알겠어. 내
아니, 좀 더 자세히 봐봐. <laughs>
<laughs> 대충 막.
이거 끝이야? 여기 더 있는데?
더 있어. 어, 더 있어.
더 있는데? 안 꺼낼 거야?
응, 더 있어.
더 있어?
더 있어.
그래?
응, 더 없어.
귀엽지? 귀엽지?
어, 어,
아, 휴지통? 이런 건가? 그래? <laughs>
어.
귀엽지?
어, 귀여워.
아,
귀엽지?
고마워.
아, 우와!
여기 큰일 났다.
아, 귀엽다.
아싸.
어?
것 같아, 뭔가.
이거 뭐 내가 봤을 땐, 야, 유이 건 무조건 좋은 거임.
유이가 제일 마지막에 할 것 같아.
아니, 근데 나는,
아, 이러네.
약간 얼굴이 좋아 보여.
아, 나 진짜 피할 거 다 피했다.
<laughs> 피할 게 사실 우리 둘이었어?
아니, 근데 몰라. 나는 가고 싶은데 다른 사람이 가고 싶은지 모르겠어.
나도 저거 나 갖고 싶어.
아, 뭔데? 아, 일단 포장부터.
어.
이야.
제일 쓸모 없을 것 같아.
저런 거다.
아, 왜 그래, 현아님!
나 저런 거 샀잖아.
오, 야, 너무 좋아.
너무 예뻐.
내 스티커 떼줄게. 가져라 스티커.
야, 진짜 잘 골랐다.
야, 근데 이거 진짜
아,
와.
예쁘다.
진짜 예쁘다.
밥 먹기 딱 좋다.
그니까
이쁘지?
아니 진짜, 아니 이거 쓸데없는 선물 사는 거 아니었어?
너무 잘 골랐어.
나만 취지를 잘못 이해했던 거야?
아니, 그거 한국인만 그래 생각하는 거야.
아.
워너비, 키티, 헤어밴드.
<laughs> 어! 어!
내가 말했지?
아, 귀여운데?
좋아, 좋아.
야, 이거
내가 말했지? 이거 집에 어디다 둬?
근데
아씨.
야, 이거 헤어밴드야.
있어, 다 있어.
산리오 샵에서 산.
이거 센스 있어.
이거 이제 그거지. 머리 때문에 세수 못할 때.
그래, 그래.
그래, 여기 세수
그래.
근데 이거 현용님 걸렸으면 어쩔 뻔했어.
메이크업.
나는 좋은데?
그래가지고 내가 <laughs>
나 좋은데? 나 너무 좋은데? 나 저런 거 좋아해. 나 저런 거 좋아해.
아니, 얼마나 좋아.
나는 내 선물이 내가 걸리길 바랬어.
나도 내 선물 내 걸리길 바랬다고.
아니,
그럼 이제 우리 초딩
이제
너무 좋은데?
현용님.
그게 현우님 수한테 주자.
응. 응.
그래?
나 줘! 나 줘! 빨리 줘. 태그 태그? 아, 이거 뭐, 으아!
리액션 치료. <laughs> 건담 샀어.
개 좋아!
아니, 뭐 샀어?
건담.
정답.
아니, 그거 뭐야?
개 좋아!
아니, 뭐야?
진짜로?
괜찮지?
프로, 그거 뭐야?
진짜?
어. 아, 난 장난감을 진짜
나 진짜 좋아.
아, 진짜?
좋아하거든. 어, 근데 크리스마스 날 장난감 너무 좋잖아.
와, 나 진짜 좋아.
그리고 현영이 아직 안 끝났어. 현영이 너무 좋아할 것 같은 거 있어.
뭐야, 또 있어? 근데?
아니, 그거 2,000회로 됐었어?
뭐야, 뭐야?
그 뒤에 거 더 좋아해.
컵이.
어.
으아! 야, 어떻게 이걸 내가 뽑았냐?
아니, 근데 이게 왜 이렇게 뽑았지?
야, 이걸 어떻게 내가 뽑았어?
미쳤어.
진짜?
와, 잘 골랐다, 잘 골랐다.
진짜로? 무슨 선물이다.
나도.
와, 난 이거 진짜 좋은 거야.
야, 산타는 있네. 어? 산타는 있어.
뽑기 잘 됐다 우리 그래도.
잘 됐는데
잘 됐어?
와, 다행이다.
예인이는 잘 됐어?
잘 됐어. 너무 너무 기뻐.
<laughs> 너무 기뻐?
너무 기뻐.
괜찮아?
오빠 시작.
우선 자, 시작한 거야?
어.
됐어? 어, 나는
너 한 거야?
나 했어. 이거 했어.
이 이빨이 좋아.
와, 씨. 하이.
<laughs> 그냥 다 했네.
아, <laughs> 야, 이거 좀 떨리는데?
아, 잠깐! 아, 잠깐!
어. 간다.
간다.
아!
아니 근데 더 그래 오빠 빼고 세 명에서 한 명 더 빼야 돼.
아니.
라스트야. 맨 마지막에 들어간 사람이 먹는 거야.
그래.
아, 씨, 나 뭔가 낌새가 안 좋아.
아
자,
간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좀 기다려줘.
나도 찍을래, 이거.
됐어. 가자.
어, 해, 가, 나 동영상 찍을래.
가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야? 형, 이 정도면 형,
야, 이거 이상하잖아. 야, 자, 자.
아니 아니 이거가 아니라
잠깐, 어!
오빠랑.
마지막에 들어간 사람이
아, 그래?
아 마지막에
아, 마지막.
먹는 거라고.
들어간. 아야 야 난데
아, 그럼 형은 제외된 거야?
너가 마지막에 있네 지금.
잠깐만. 안돼 지금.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난데?
진짜?
여기서 이제 누가 될?
아 현영이다 현영이다 현영이다
아니야! 아니야!
현영 유일이다. 아, 나는 살았다.
아니야!
현영이다 현영이야 현영이다.
아니야! 아니야!
아 현영이다.
오케이.
야.
오케이!
위너!
현용! 어디 나와? 위너 현용 이러네.
아, 처음에 깜짝 놀랐네. 너무 빨리 가가지고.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은 목요일이고 저는 열심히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입어봤어요. 진짜 긴, 진짜 길고 진짜 큰 제가 되게 좋아하는 코트 입어봤어요. 예쁘죠 이거? 이게 찬스 찬스 건데 한 5, 6년도 더 된 것 같아요. 한 6, 7년 전에 산 거여가지고 지금은 없는 걸로 알아요. 아마 찬스 찬스 브랜드 자체가 지금은 운영을 안 하는 걸로 알고 있어서 저도 이거 막 다른 컬러도 사고 싶어가지고 알아봤는데 없더라고요. 매물도 없고 그래서 되게 아쉽습니다. 이거 검은색도 사고 싶은데 아무튼 그럼 저는 오늘도 열심히 일해볼게요.
지금은 점심시간이고요. 저는 맥도날드 먹으러 갑니다. 갑자기 또 맥도날드가 땡겨가지고 맨날 오랜만이라는 것 같은데, 무튼 맥도날드 먹으러 가요. 배고파요.
何県？ミイラ県。何それ。いやー、まあ、歩き、あ、天神じゃない。いや、歩きだときついな。いや、中洲から天神までやろ。いや、歩けるっちゃ歩けるよ。何分くらいかかるんだろう。あ、違う違う違う違う。夜は、夜じゃん。夜じゃん。いや、アホやな。
밥 다 먹고 나왔는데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좀 걷다가 오피스 들어가려고요. 오늘은 별로 춥지도 않고 날씨가 진짜 좋아요. 해 좀 이렇게 받아야지 좀 기분도 좋아지고 그러는 것 같아요.
埼玉の大宮に。
<laughs> 드디어 퇴근을 했습니다. 오늘도 일이 너무 빡세서 정신없이 일하고 막 급하게 하고 이래서 또 지금 힘이 다 빠졌어요. 근데 날씨도 추워가지고 머플러 챙겨오길 잘했어요. 그냥 눈 감았다 딱 뜨면은 집이었으면 좋겠다.
오늘은 드디어 금요일이고요. 아싸, 저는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 금요일 너무 행복해요. 아, 진짜 이번 주는 더 긴 것 같은 느낌이에요. 뭔가 일도 많고 이슈도 많고 그래가지고 엄청 일주일이 길었던 것 같은 느낌? 그리고 이제 다음 주는 일본 연말연시여가지고 일주일 내내 쉬거든요. 일주일 내내 공휴일이어서 이제 진짜 진짜 오늘 뭐 이러면은 일주일 푹 쉴 거예요. 아주 아주 그냥 진짜 푹 쉴 겁니다. 저는 지금 점심시간인데 배가 안 고파서 그냥 여기 회의실인데 회의실에서 놀려고요. 혼자 동영상도 보고 핸드폰도 하고 릴스도 보고 유튜브도 보고 잠도 자고 그럴 겁니다. 뚠뚠뚠뚠. 드디어 퇴근을 했고요. 아, 오늘도 일이 좀 많아서 조금 야근했어요. 금요일이어서 친구랑 아이스링크장 가기로 했거든요. 완전 즉흥으로. 그래서 롯본기에 있는 미드타운이라는 곳에 야외 아이스링크장이 있대요. 그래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롯본기는 가까워가지고 금방 갈 것 같아요. 얼른 가볼게요. 재밌을 것 같아요. 우와, 여기가 진짜 멋있어. 와,
연말 같아.
연말이야 완전. 미드타운 아이스링크. 근데 사람이 별로 없네. 지금 정비 하나? 정비? 안 타는 거 보니까. 우와, 따뜻하겠다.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근데 이거 잠깐.
우와.
本日は当店ミッドタウンアイスリンクにご来場いただき誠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ただいまをもちまして、リンク内の清掃作業を終了いたします。
간다. 오, 야, 이거 진짜 미끄러운데? 야, 야, 나 잡지 마. 나 카메라 잡고 있어. 야, 나 카메라 잡고 있어, 미친. 오, 야, 미끄러워. 아니야, 탈 수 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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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어. 우와, 우와. 재밌다. 우와. 하나, 둘. 우와.
이 마지막 거 잘 나왔다.
아, 힘들다. 짠. 짠. 저분에.
맛있어.
맛있는데?
진짜 맛있는데? 맛있어.
맛있다. 얌.
개맛있다 이거.
여기 그거 있는데? 수지가 좋아하는 수지.
수지? 어?
수지가 좋아하는 수지가 배수지야?
배수지? 어. 배수지야.
수지가 좋아하는 그 츠케멘 집.
어. 진짜?
츠케멘.
치케맨?
그 츠케멘.
근데 가도 수지 못 만나잖아.
수지 못 만나지.
그럼 됐어. <laughs>
오빠의 최애안주 아니에요?
맞아요. 아니 진짜 나
예.
와, 나 라멘으로 안주 먹는 거 처음이야.
아, 맛있겠다. 근데 라멘.
우리 셋이 짠하죠?
짠하자 우리.
짠!
자, 오츠카레사마데스.
이게 뭐야? 오츠카레사마데.
너 잘생겼다. 약간 이런 거.
좋아.
오늘은 주말이고요. 주말인데 엄청 지금 완전 늦은 오후거든요. 지금 4시가 넘었는데 저는 진짜 오늘 아무것도 하기 싫어서, 심각하게 아무것도 하기 싫어서 그냥 정말 집에서 계속 누워있고 막 잠만 자고 핸드폰만 하고 이러다가 아, 이러면 안 되겠다 싶어서 급하게 지금 요즘에 또 노천탕이 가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예전에 동네에 있는 노천탕 갔었잖아요. 근데 거기도 진짜 좋긴 한데 좀 작아서 집 주변에 제일 좀 큰 노천탕이 있는 온센을 찾아가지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다 왔습니다. 여기 앞에가 온천이거든요. 한 걸어서 30분 걸린 것 같아요. 근데 사람이 꽤 있네요. 없었으면 좋겠는데 우선 들어가 볼게요. 아, 저 현금 없는데 현금 만든다고 해가지고 지금 세븐일레븐 검색해서 가고 있습니다. 아, 너무 불편해. 현금 만드는 거. 550엔인데 550엔 현금이 없어서 지금 한 7분을 걸어야 될 것 같아요. 현금 뽑으러. 돈을 뽑고 가고 있습니다. 사우나 한 번 하기 힘드네. 아,